안녕하세요. 자운영 철학관을 운영하고 있는 자운영 원장입니다. 살 얘기를 하면 무조건 살은 좀 굉장히 강하게 나쁘다는 의미를 좀 가지고 있어서 부정적인 어떤 견해들을 많이 갖고 와서 더 걱정들을 많이 하실 것 같아서 긍정적인 어떤 재해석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현대적으로. 옛날처럼 농사를 짓거나 이런 시대에 살고 있지 않으니까 활동을 좀 많이 하는 현대사회에서 살에 대한 어떤 새로운 어떤 긍정적인 해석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어 일단은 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. 도화살에 대한 얘기를 좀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. 그래서 도화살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. 도화 자체는요, 원래는 옛날에 그 도화가 복숭아에서 좀 유래됐어요. 복숭아 이제 꽃에서 유래가 됐는데, 도화가 어 보통 음 불교나 불교 신자이신 분은 이제 절에 가시면 그, 그 저기 뭐야, 산신각에, 삼성각이라고 돼요. 산신각에 그 저기 산신 할아버지 옆에 호랑이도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동자가 이렇게 도화도 들고 있어요. 근데 산, 그 호랑이가 사실은 음, 무령 중에, 그러니까 관상에서는 범상치 않은, 범상은 참 우리나라에서 많이 최고로 좀 치는 상이에요. 그렇게 이제 동물 중에서는 굉장히 최고로 치는데, 일단은 그러면 과일 중에서는 복숭아를 최고로 쳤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그거는 굉장히 고급스럽지 그게 막 결코 천박하거나 그렇지는 않다는 얘기죠. 도화가. 여자들이 활동을 안 하던 실정, 여자가 굉장히 피해를 입었던 도화예요. 남자들한테는 도화가 별로 뭐 그렇게 욕을 안 먹었어요. 왜냐면 좀 남봉기 좀 있고 좀 아유 가서 바람 좀 있는데 뭐 아유 너무 좋아. 뭐 솔직히 말해서 뭐 남자들 뭐 솔직히 그거 없으면 남자야 이렇게 얘기가 됐었죠. 근데 여자들은 아니 바람 끼는 걸 누가 좋아해요. 그죠? 옛날에 멍석말이도 당했는데 안 했어요. 결혼을 할 수도 없었고, 천구백칠십 년 팔십 년대 넘어가면서 연예인 쪽으로 일단 직업이 많이 좀 부각되고 이러면서 그게 이제 도화살이 그래도 괜찮다 좋다 이렇게 인식이 좀 바뀌어가고, 지금은 전부 다 연예인이야, 일반인들도 다. 이런 시대에서는 도화가 참 필요하죠. 도화는 굉장히 매력적인 사람이고 또 끼가 많은 사람이고 인기를 흡수를 좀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. 동호회를 한다, 이런 동호회 같은 걸 하게 되면 거기서 그런 사람이 좀 있어줘야 재미가 있고 맛깔스럽게 돼요. 예를 들어 남자만 있는 모임에서 좀 여자들도 끌어올 수 있고, 여자들 있는 모임에서 남자들도 더 데리고 올 수 있고, 그래서 도화 인자를 가지고 있는 것은 이 시대에서는 굉장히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.
그리고 도화살을 가지신 분들이 아까 매력적이라고 했잖아요. 매력적이라고 해서 얼굴이 미운 사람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매력 있게 예쁘게 보여요. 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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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면 매력이, 아, 처음에는 얼굴이 미워도 보다 보면 저 사람이 아, 얼굴이 굉장히 어딘가 모르게 예쁘다, 질리지 않는다, 이런 느낌을 줘요. 진짜 솔직히 말해서 있으니까 드러내는 거 좋아하고, 특히 요새 이제 일 인 유튜브에서 막 하시는 분들 도화살 많으신 분들 많아요. 그러니까 하는 거예요. 특히 자기 얼굴, 내 얼굴, 뭐 아니면 뭐 앉아서 이만한 음식 놓고 막 먹방 하시는 분들 다 도화살이 있으신 분들이에요. 그분들이 내가 잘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게. 그걸 내 얼굴로 해서 영상을 찍어서 하겠다는 거는 도화살이 있죠. 저라고 없겠어요. 저도 있어요. <laughs> 도화살이 있으신 분들은 안 숨어 들어가요. 어딘가 또 나타나서 또 해야 돼. 만약에 도화살 가지신 분들이 이 사람들하고 관계에서 안 좋아졌어. 그럼 딴 데 가서 또 만들어. 자, 따로. 왜냐면 여기서 망해. 막 사람 인성이 좀 안 좋거나 약간 뭐 다른 살이 많아서 사람하고 싸우거나 고집 세거나 뭐 이런, 이런 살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. 이제 그런 살이 있으신 분 딴 데 가서 또 따로 또 만들어. 그래갖고 한 무리를 만들어 또 다녀. 그러니까 도화살은 굉장히 내보이기 좋아하는 살, 그, 그러니까 나를 드러내기 좋아하는 살도 돼요. 남이 내가 봐서 인기가 있다는 건 내가 내포를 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. 내가 어떤 분위기를 만들어줄 수 있다는 거야. 기본적으로 갖고 있다는 거죠. 보통 발전을 해서 만들 수는 있겠지만 일단 내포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. 내가 내, 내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런 에너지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남자들한테는 그게 도화살 나빠서 결혼을 안 시키는 건 없었어요. 여자가 있는 건 재를 나눈다. 그래서 아직도 사주에서 재가 여자예요. 그러니까 남자들은 재가 많을수록 좋은 거야. 운에서도, 운에서도 재물, 그러니까 여자가 들어올 때 재물이 나가는 경우도 있어요. 재는 같이 봐요. 그래서 재물이 있는 한 여자는 잘 안 떨어진다. 만약에 여자가 없으신 분은 아직 재물이 <laughs> 그만큼. 그리고 원래 재는 분배라 그랬어요. 그래서 옛날에는 뭐 일단 나누는 거야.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여자한테도 좀 어떻게 내 부인한테만 주겠어요. 저쪽도 줘야지. 당연히 한량스럽죠. 도화를 어느 정도 자기가 적절히 잘 사용해서 자기 어떤 직업이나 자기 성공에다 잘 쓰면 되는데 그걸 한쪽으로 너무 몰렸을 때 그게 문제가 되면서 도화살로 진짜 그야말로 나한테 뒤돌아서 치는 걸로 작용을 하고 남한테도 문제가 되게 하는 거죠. 살이라는 건 지나칠 때 일단 다시 돌아서 나 칼처럼 나를 갖다 대받아 치는 거니까. 아니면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나한테 칼이 한 자루 있다고 보면 돼요. 상, 상대방들도 그걸 상해를 할 수 있잖아요. 아까 얘기대로 그 뭐 이렇게 남자들이 너무 한량스럽고 막 그러면 같이 사는 와이프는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. 사실은. 남자가 도화살이 있는 걸 대신 그 와이프가 엄청 많이 당하겠죠. 그러니까 도화살을 왜 싫었겠냐고. 여자가 도화살이 있으면 바람을 피거나 뭐하 그러면 남편이 당하니까 그쪽 어른들이 남전 여비, 여비 시대에서는 좋아할 수가 없었던 그런 도화살이죠. 그래서 이제 현대적으로 도화살을 재조명해서 보면 도화 자체가 인기도 있고 또 현대인의 뭐 사회생활에서도 다 도움도 필요하고 또 어느 단체에서도 도화가 있는 사람이 훨씬 분위기도 좀 저 잘 만들어주고 하니까 지나치지만 않게, 살이라는 건 항상 지나쳐서 문제가 되는 거니까 그 정도 되지 않게 또 적절히 본인이 잘 또 가다듬어서 아 나는 이런 게 좀 문제가 있지 싶으면 그거만 지나치지 않으면 잘 또 스스로 좋은 인자 가지고 있는 걸 또 상대방들하고 잘 나눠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